자, 그래서 무물 오늘 첫 번째 질문이, 자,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로 십일 절에 뭐가 기록되어 있나요? 아, 십계명이요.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자, 그럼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로 사십팔 절은 무슨 내용입니까? 주요 내용이. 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압축하면 주일마다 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강령으로 압축이 된 거 맞아요. 그걸 설명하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조금 확대된 내용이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입니다. 자, 뭐 길지만 우리 한번 그래도 십계명이니까 가슴에 새기는 마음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로 십칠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자, 자 여기까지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그리고 우상을 만들어 섬기지 마라. 그리고 자, 세 번째 계명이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지 마라. 아, 그리고 아무거나 하나님이라고 이름을 갖다 붙이지 마라. 그리고 또 깊이 더 들어가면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욕먹는 일을 하지 마라. 그 이름이 욕먹지 않도록 해라. 이렇게 확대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부터 팔 절부터 쭉 읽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을 거룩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묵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자, 그 뒤로 십이 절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네, 이렇게 십 계명을 이렇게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어, 여기에서 특별하게 우리가 이제 어, 신약에 와가지고 한 가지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이 이제 안식일이죠. 네, 신약에 넘어와서 절기, 제사법, 안식일법, 어, 월삭법 이런 법들은 어, 다 예수님이 영원한 안식, 속죄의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 영혼의 안식을 주실 날을 기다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계명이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안식일 제도는 이제 폐지가 된 겁니다. 골로새서, 갈라디아서에 바울이 기록했죠. 일부러 그런 절기법, 안식일법은 이제 폐지가 됐다. 그런데 그 정신은 죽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안식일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날로 정한 거잖아요. 그래서 다른 걸 쉬고 세상에 다른 관심 가졌던 걸 다 정지하고 중단하고 하나님과 교제하자. 네 영혼의 안식. 예, 그거죠. 그것은 이제 우리가 우리 안에 하나님이 들어와 계시니까, 성령으로 들어와 계시니까 매일 하나님과 함께 살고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거룩한 삶을 사는 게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로 이렇게 확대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매일이 안식일인 거예요. 그죠? 주일날만 딸랑 예배드리고 나머지는 내 맘대로 사는 게 아니고 그냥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좀 거친 표현으로 그냥 거시기하게 <laughs> 살지 말고 항상 성령의 전인이니까 매일 주님 모시고 삶을 살아가라. 그리고 매일 안식을 누려라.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신약에 와서는 안식일 제도를 폐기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이게 초대교회에서 논란이 많아가지고 어, 이 회의까지 막 했다고요. 예루살렘에서 회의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정리를 해주죠. 자, 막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해야 돼, 안식일 지켜야 돼, 막 이거 뭐, 뭐 이거 이거 먹으면 안 돼, 또 저건 또 먹으면 또 안 돼, 막 이렇게 복잡해요. 그러니까 회의를 해가지고 성경을 연구해 보니까 이런 것들은 다 상징적이었던 것들이니까 예수님 이후에는 굳이 이런 것을 이방인들에게 짐을 지워서 지키라고 하지 말자, 이거는 폐해졌다라고 이제 바울이 설명을 해준 거죠. 네. 그렇지만 안식일 이 정신, 안식일 법의 정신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형태가 좀 바뀌어진 거죠. 아셨죠? 예, 나머지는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다른 신 섬기지 마, 우상 숭배하지 마, 뭐 살인하지 마, 뭐 나머지는 뭐 그냥 그대로 적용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왜냐하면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백성아라고 한 주신 법이잖아요. 뭐 이 하나님을 섬기자는 그런 이방 민족들은 굳이 하나님 알지도 못하고 그 법을 선포할 만한 이유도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백성아 라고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법을 주셨단 말이죠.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 영적 아브라함의 후손이 됐잖아요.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표면적인 그런 어, 뭐 이나 불도 피우지 마, 뭐 이렇게 일도 하지 마, 뭐, 뭐 밥도 사 먹지 마, 이런 형식적인 것들은 폐해진 것이고 그 정신은 살아있다. 그래서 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우리의 안식일입니다. 네, 우리는 죄에서 이제 놓임받은 안식을 누리는 사람이 됐잖아요. 그게 안식일의 법이었어요. 그것은 예수님이 성취하셨다. 요게 다릅니다. 요게. 자, 그렇게 이렇게 십계명을 주고 또 여기에서 파생된 게 여러 가지 하나님의 규례, 또 여러 가지 하나님의 명령, 그들이 수, 수천 가지가 수만 가지가 쭉 이렇게 파생이 됩니다. 십계명에서. 그죠? 거기에다가 거기에다가 예수님이 오셨을 당시에는 유대교의 전통까지, 예, 하나님 주신 계명도 아닌 것까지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많은 법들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바리새파라든가 서기관 뭐 이런 사람들이 어, 율법에 능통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성경에도 없는 법까지 다 붙여가지고 나름 나름 그것으로 의로워 보려고 한 거예요. 할례를 받았으니까, 우리는 선민도 할례를 받았으니까 우리는 선택된 민족이니까 우리는 거룩한 민족, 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죠. 아니, 할례 받으면 거룩해지고 할례를 안 받으면 거룩해지지 않고, 그때 당시에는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자기 의예요. 우리는 선민이야. 우리는 할례 받은 민족이야. 우리는 선택받았어. 이게 그들의 의였단 말이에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대제사장, 유대교 어, 계통의 사람들이 다 그게 자기 의였어요. 의. 우리는 하나님을, 여호와를 섬기는 민족. 어. 그리고 진짜 부패하고 더럽고 썩, 썩은 냄새가 풀풀 나는 자기 내면은 사람들에게 감추고, 그 예수님께서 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요. 그래서 신랄하게 예수님께서 그 죄를 막 끄집어내죠. 끄집어내죠. 할례 좀 받았다고, 율법, 율법의 조항 몇 개 지켰다고, 그러면서 너희들이 의로워졌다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다가 지옥 간다. 지옥의 판결을 어떻게 너희들이 피하겠냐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렇게 선포를 하신 거죠. 자, 그 흐름 속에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 산상수훈이죠. 산에 올라가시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쫓아오죠. 그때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이 바로 그 산에서 설교하신 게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입니다. 그들에게, 그 무리들에게.
예, 그래서 어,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마음이 성결한 복이 있나니 뭐 의를 위해 주리고 핍박받는 의인을 쭉 하면서 나오는 게 이제 마태복음 오 장에 이어가다가 십칠 장에 이르는 겁니다. 자, 십칠 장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laughs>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십 절이 포인트예요. 너의 의가, 의가 있어야 의만 천국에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죄인은 못 들어가죠. 의만 들어가죠. 그럼 너희가 가지고 있는 의, 너희들이 주장하고 있는 의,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 주장하고 있는 그 의, 그 의가 뭐예요? 그, 그들은 뭐가 의예요? 우리는 선민이에요. 선택받았어요. 아브라함의 후손이에요. 그 표로 우리는 할례 받았어요. 그 율법 조항 몇 개 두고 표면적으로 이거 지켰어요. 안식일 지켰어요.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해요. 이게 그들이 의였잖아요. 근데 속에는 다 썩고 부패했단 말이죠. 심령은. 그죠? 거기다가 심지어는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고르반 제도를 또 만들어 놨잖아요. 예수님이 그걸 지적하시죠. 너희들이 만들어 놓은 전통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의 율법 폐하냐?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냐? 오히려 너희들이 만드는 법 가지고. 아니, 그 중에 대표가 고르반 제도였다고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어, 지금으로 말하면 자녀 자식으로서 부모를 이제 그 어, 부모에게 어, 어떤 생활비를 지금으로 이렇게 좀 응용을 하면 생활비를 드려야만 부모님이 살게 되는데 그 생활비를 다 드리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 이놈들이. 그래가지고 반을 싹 잘라가지고 예를 드는 거예요. 지금으로 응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겨우 목구멍에 풀칠할 만큼만 돈을 보내드리고 나머지는 안 주는 거예요. 야, 어디 밥만 먹고 사냐? 아, 어머니 아버지, 크, 제가 부모님께 드려야 될 그 생활비 그거 제가 하나님께 헌금했어요. 하나님께 딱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하, 부모님께 드려야 될 것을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으니까 그런 줄 아십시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쏙 빠져나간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을 공경했다. 왜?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부모를 공경 안 하는 게 아니야. 그거 하나님께 드린 거야. 하나님을 더 사랑한 거야. 그게 고르반이었대요. 고르반.
예. 실상은 그것도 돈이 아까워가지고 부모님한테 드려야 될 걸 안 드렸다는 거죠. 돈을 사랑해서. 그러면서 자기들은 의인이라고 해요. 이 얘기죠. 자, 그들이 주장하는 의가, 의의 수준이 그런 수준이다. 할례, 할례 받았다, 뭐 안식법을 지킨다, 아, 이런 정도 수준인데 그것 가지고는 천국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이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율법을 주신 이유는 선하게 살아, 죄짓지 말고 살아, 거룩하게 살아, 의롭게 살아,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 율법의 정신이죠. 율법의 핵심이죠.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완벽하게 살아내야 되는데 완벽하게 살아낸 사람은 지구상에 하나도 없다. 그래서 없다. 그렇게 살라라고 줬는데 살면 행복이고 복인데 실상 살질 않더라는 거죠. 또 육신을 가졌다 보니까 완벽하게 살아내지 못하더라는 거죠. 그럼 율법이 하는 그런 그 용무는, 율법이 하는 기능은 정결하게 깨끗하게 이렇게 살게 해주려는 목적도 있죠. 그렇게 살면 되니까. 근데 안 되네? 그러면 율법 보니까 나는 뭐예요? 죄인이구나 라고 죄를 가르쳐주는 법이에요. 좋은 법인데 좋은 법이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죄하는 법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율법에게 반드시 정죄를 받아야 내가 죄인이구나, 의인이 아니구나를 깨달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난 죽게 생겼네. 나는 심판받게 생겼네. 나는 지옥 가게 생겼네. 그럼 난 의인이 아니네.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자기들이 의인이라고 하는데 아니구나. 아니구나. 예수, 예수님의 가르침은 서기관과 같지 않다 그랬거든요. 이들이 고백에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우리는 이제 율법으로 하, 정죄받았어. 지옥도 두려워. 하, 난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보니까 완벽하지 못해. 아, 나는 살고 싶어. 어디, 어디로 가야 돼요? 누구한테 가야 돼요? 예수한테 가서 딱 예수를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율법은 예수께로 안내하는 법. 거룩한 법, 죄를 깨닫게 하는 법, 정죄하는 법, 그리고 예수님께로 안내하는 법이 율법이란 말이에요. 이 법은 좋은 법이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도 의가, 그런 의 갖고는 천국 못 가. 더 나은 의가 있어야 돼. 더 나은 의는 뭐예요? 완벽하면 돼요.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겉으로 좀 의로운 척 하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율법을 완벽하게 다 지켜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완벽하게 사랑해내야 돼요. 이웃을 완벽하게 사랑해내야 돼요. 단 한 번도 죄를 지면 안 돼요. 단 한 번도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중단하면 안 돼요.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사랑을 중단하면 안 돼요. 완벽하게 율법이 봤을 때 너는 한시도 한 번도 너는 정말 어떻게 너를 정죄할래 정죄할 수가 없다라고 율법이 정죄할 수 없는 사람이어야지 의인이에요.
그들은 천국 갈 수 있어요. 자, 이래서 천국 갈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의인이라고 자꾸 착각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놓으시고 거기에다가 율, 구약의 율법에다가 나는 죄인이, 죄인입니다라고 할 수밖에 없도록 율법을 완성을 시켜요. 완전하게 했습니다. 구약 율법은 겉으로 드러난 죄만 주로 다뤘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근본적인 거, 속에 썩은 거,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고, 이제 어순이 잘못됐는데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것, 원래 어순은 원어는 그렇게 돼 있어요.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거. 그러니까 여자를 보고 아 이쁘다, 이건 죄가 아니에요. 근데 고의적으로 음욕을 품고 음흉하게 여자를 보는 거, 이게 죄예요. 또는 여자를 보고 괜찮았는데 음욕이 생긴 것, 이게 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것은 율법에 없는 거예요, 구약에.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다 피해가는 거란 말이죠. 용케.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께서 율법이라고 하는 그물을 촘촘하게 다시 짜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에 율법이라고 하는 이 그물을 촘촘하게 다시 다 엮어가지고 여러분들 하나도 율법의 정죄에서 못 벗어나게 싹 그물로 감싸버린 겁니다. 그물로 다 잡은 겁니다. 그게 마태복음 오 장이에요. 한번 보실까요? 자, 십계명을 더 확대한 거예요. 더 자세하게 세분한 겁니다. 왜요? 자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자기들이 자꾸 의인이라고 하니까. 어. 자, 옛사람에게 말한 바, 그럼 옛사람은, 옛사람은 그전 처음 율법을 받았던 사람들, 너희 조상, 그런 뜻이죠. 살인하지 마, 살인하지 말라 라고 십계명에 들어있죠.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지만, 너희가 들었지만 나는 너희에게 말하는데 거기다가 그 수준이 아니야. 죄라고 하는 것은 형제들에게 노하는 자마다, 형제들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 라가라고 하는 것은 번역하면 바보야, 이 바보야, 미련한 놈, 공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에 들어가게 되리라. 이거는 상징이 아니고 실제, 실제. 그러니까 겉으로 살인하지 않았다고 해서 살인하지 않은 게 아니고 의인이 아니고 마음속에 미움 증오가 있으면 죄야. 그 살인죄와 똑같아. 빠져나가지 마. 그 얘기죠. 형제에 대해서 그 분노를 폭발하는 것도 죄. 야, 이 미련한 놈아, 이 바보야. 그렇게 이 언어로 폭행하는 것도 살인, 죄. 지옥 갈, 지옥 갈 죄라는 얘기죠. 이게. 근데 너희들이 의인이라고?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구약의 십계명과는 지금 차원이 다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고 하다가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얘기.
아셨습니까? 자, 더 가볼까요? 큰 제목. 자, 간음하지 말라. 자, 관련 구절 읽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어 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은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은 것이 유익하니라. 이만큼 죄를 예수님께서는 구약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확실하게 지적하셨다고. 아예 뽑아버려. 어? 음욕 품고 그 죄 가운데 거하다가 그 죄에 지배당하다가 회개할 기회를 놓쳐가지고 지옥 가지 말고, 하, 내가 간음하지 말아야지, 하, 내가 음란하지 말아야지, 근데 왜 안 될까 안 될까, 아, 아예 눈을 뽑아버리자, 아니야 발을 잘라버리자, 그리고라도 내가 죄를 짓지 말고 믿음을 지키고 회개하고 천국 가자 할 만큼 죄에 대해서 예수님은 지금 느슨한 게 아니라 더 강력하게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예. 근데 서기관, 바리새인들, 그 다음에 랍비, 장로들, 대제사장, 너 유대교 지도자들, 너희들이 깨끗하다고, 너희들이 의인이라고, 너희들이 정결하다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낫지 못하면 천국 못 가 하시고 나서 그걸 다 들춰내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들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를 들춰내고 계시는 거잖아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리고 또 이제 쭉 가겠습니다. 맹세하지 말아라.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아라. 그죠? 쭉 이어지는 말씀이요. 또 원수를 사랑해라. 자, 그 부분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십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예. 구약에는 이빨 부러뜨려서 가서 이빨 부러뜨려 버려. 어, 손이 하나 다른 사람 네 손을 하나 쪼 잘라서 가서 그 손 쪼개버려. 이는 이, 눈은 눈. 그런 법이었단 말이에요. 질서를 유지해야 되니까요. 지금도 이스라엘을 어, 이스라엘이란다. 그 무슬림들은 그 법을 지금도 적용하는 나라가 있어요. 어, 만약에 한 대 때렸잖아요. 그럼 너 이리 와. 너, <laughs> 너 이리 와가지고 너도 한 대 때려. 뭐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오히려 더 큰 죄를 방지하기 위해서 대가를 치르게 했던 것이지 실상은 서로 사랑하며 살아라는 뜻이었잖아요.
해를 끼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그 오해했구나. 아니, 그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는 미워하라 라고 이렇게 기록된 것 같은데 실상은 네 원수를 사랑하라는 뜻이야. 그 얘기죠. 아셨나요? 그러니까 빠져나갈래 빠져나갈 수가 없죠. 아, 죄인 맞구나. 이렇게. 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약한 거. 육 장부터 마지막 칠 장까지 시간이 없으니까 자, 요약해놨어요. 시작. 같이 읽겠습니다. 구제할 때 은밀하게 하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외식으로 금식하지 말라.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빈판하지 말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해놓고 결론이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결론 나왔죠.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그 정도 그 정도 의 가지고는 천국 못 가. 그들 열매를 봐. 그러면서 아이고, 우리도 죄인이구나. 하나님의 법 앞에 의인은 없구나. 이해가 되십니까? 그걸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온전하게 하셨어요. 강화하셨어요. 그래서 아무도 그 율법의 정죄에서 못 빠져나가게. 율법의 정죄에서 빠져나가는 사람이 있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이해되죠? 율법이란 그물을 빠져나가 기어이. 아, 나 이런 죄는 안 범했는데 율법에는 그런 건 죄가 아니라고 하던데 이렇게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아니, 아무도 못 빠져나가. 이미 생각과 마음에 죄가 들어있어. 그리고 빠져나가지 말고 그냥 죄인이라고 해. 나는 죄인으로서이더라 무릎 꿇어. 그러면 네가 다 똥 싸는 거 내가 다 치워줄 테니까 네가 지은 죄를 내가 다 끌어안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서 내가 속죄 은총을 다 베풀어 줄 테니까 그냥 죄인이라고 해버려. 자백해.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너희들은 완벽하지 않지, 완전하지 않지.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나는 완전하고 완벽해. 나는 태어날 때도 죄가 없었고 죄를 짓고 살지도 않았어. 이런 내가 어릴 때부터 구약의 모든 법도 다 지켰어. 예수님은 어릴 때부터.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율법으로 율법의 그런 모든 것을 다 지켜내시고 생각으로 마음으로도 죄가 없는 분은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 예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이룰게. 내가 율법의 요구를 내가 다 이룰게. 그래서 일 점 일 획도 빠지지 않고 다 이루리라. 누가 이뤘어요? 예수님이 이뤘잖아요. 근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기들이 이뤘다고 뽐을 내니까 예수님께서 그걸 부정하시는 거죠. 아니, 너희는 죄인이야. 율법을 완전하게 완성하고 보강하고 그리고 그 율법의 모든 요구를 완벽하게 성취한 존재는 나밖에 없어.
아멘이신가요? 그래서 그분이 살아났다는 거, 부활했다는 거는 죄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증거. 그게 증거죠. 죄값은 사망인데 사망 권세가 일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일어나 버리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죄가 없구나. 그럼 예수님 누구 때문에 죽은 거예요? 나 때문에 죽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연합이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의인으로 칭해 주는 거예요. 이신칭의. 그것을 믿는 자는 의인이다. 이신칭의. 믿는 자는 의인이 되는 거예요. 안 믿으면 그 죄 가지고 지옥. 그래서 믿으면 죄가 소멸되는 것이고, 못 믿겠는데요. 뭐 예수가 구원주라고, 예수가 내 죄를, 자기가 뭔데 내 죄를 자기가 뭐 해결했다는 거야. 아이, 웃기지 마, 못 믿어. 그럼 너희 네 죄는 네가 책임져. 어디서 책임져야 돼요? 지옥 가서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죄값을 값, 자기가 감당, 감당해야 되니까. 근데 예수님이 다 내 죄를 처리했다는 것을 믿으면 내 죄는 사라지는 거고 우리는 천국 가는 거죠. 이것이 정말 믿어지면 막 뛸 듯이 가볍다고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래서 자유가 오는 거예요. 자유. 기쁨이 오는 거군요. 야, 내 의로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의를 힘입어 천국 간다. 의가 있어야 되는데 이 세상에는 아무도 의가 없네. 예수님이 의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예수의 의를 힘입어 천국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것을 믿으면 가는 거예요. 죽어도 안 믿으면 못 가는 거고. 네, 끝까지 그 믿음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